파리가 평소와 다른 맞춤 전략을 준비했다면 뮌헨은 평소대로 자신들이 잘하는 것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5차전 바이에른 뮌헨과 PSG가 맞붙었습니다. 양팀 모두 리그에서는 1위로 순항 중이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다소 부진하며 승리가 절실한 상황이었는데요. 홈팀 뮌헨은 중원의 파블로비치에 이어 팔리냐까지 부상을 입으며 고레츠카가 3경기 연속으로 선발로 나서고 올리세 대신 경험을 갖춘 사네가 선발로 선택되었습니다. 원정팀 파리는 변화가 많았습니다. 먼저 골키퍼의 돈나룸마 대신 사파노프가 지난 리그 경기에 이어 오늘도 선발로 선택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센시오 혹은 이강인이 나서던 최전방 스트라이커 자리를 비우고 미드필더를 한 명 추가하면서 평소와 다른 라인업으로 바이에른 뮌헨 맞춤 전략을 준비한 루이스 엔리케입니다. 이 맞춤 전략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을까요? 루이스 엔리케는 현재 곤살로 하무스의 장기 부상 여파와 콜로무아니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로 아센시오 혹은 이강인을 false nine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아스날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전반전 이강인을 false nine으로 기용했다가 살리바와 마갈량이스의 센터백 라인의 피지컬에 막히며 고전한 경험을 바탕으로 우파메카노와 김민재의 센터백 라인을 상대로 역시 이강인 혹은 아센시오의 false nine 전술이 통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여 아예 공격 숫자 한 명을 줄이고 미드필더 숫자를 한 명 늘리는 방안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자이르 에메리, 파비안 루이스, 비티냐, 주앙 네베스의 활동량과 기동력이 좋은 미드필더 4명 중 평소 2명 내지는 3명을 투입하지만 오늘은 공격수를 1명 줄이고 이 4명을 모두 투입하면서 최근 공식 경기 6연승을 달리는 뮌헨을 원정에서 상대로 볼 점유를 내주고 중원의 기동력을 높이는 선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동력을 바탕으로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공수전환을 준비한 파리인데요. 뮌헨의 1차 빌드업 상황에서는 라인을 높이고 high block에서 1대1 맨투맨 수비를 준비했습니다. 뎀벨레와 바르콜라가 센터백들을, 자이르 에메리와 누누 멘데스가 풀백들을 압박하고 남은 중원 3명이 상대 중원 3명을 각각 1대1로 압박, 하키미가 코망, 파초가 사네, 마르키뇨스가 케인을 1대1로 압박하는 맨투맨 체계를 바탕으로 전방에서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뮌헨의 빌드업을 끊어냈습니다. 미드블록 내지는 로우 block에서는 뎀벨레 한 명만 최전방에 남기고 모두 내려서는 4-5-1로 빠르게 전환했는데요. 촘촘한 간격으로 중앙을 틀어막는 데 집중했고 특히 이 좁은 간격 속에서 뮌헨의 주포 케인이 고립되며 고전했으며 파리는 뮌헨의 공격을 끊어낸 뒤 최전방의 뎀벨레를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공략했습니다. 이러한 전방 압박과 빠른 역습으로 적은 볼 점유 속에서도 몇 차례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노이어가 버티고 있는 뮌헨의 최후방 수비를 상대로 전방에서 득점까지 연결할 수 있는 파괴력이 많이 부족했던 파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지셔닝 역시 평소와 다르게 준비해온 파리입니다. 평소 라이트백 하키미가 8번 자리로 전진하고 레프트백 누누 멘데스가 세 번째 센터백으로 서는 3-2-5 구조를 활용하는 파리는 오늘은 오히려 누누 멘데스를 8번 자리를 중심으로 높게 전진시켰고 하키미의 경우 세 번째 센터백으로 서다가도 미드필더 한 명이 후방으로 내려서면 하키미는 8번 자리 혹은 사이드로 전진했으며 이를 중심으로 중원과 전방에서도 평소보다 더 유동적인 포지셔닝을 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9번 및 10번 자리를 뎀벨레를 시작으로 바르콜라, 자이르 에메리, 파비안 루이스, 심지어 레프트백인 누누 멘데스까지 돌아가며 점유하면서 기존의 아센시오와 이강인보다는 경합 상황에서 조금 더 나을 수 있는 선수들이 최전방에서 경합을 펼치도록 준비했습니다. 다만 압도적인 피지컬의 김민재와 우파메카노에게 이들의 경합은 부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리는 하이블록에서는 뮌헨의 선수들을 1대1 맨투맨으로 압박했고 이러한 강한 전방 압박 과정에서 뮌헨의 빌드업을 끊어내고 찬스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로우 블록으로 내려서면 뎀벨레만 전방에 남긴 4-5-1로 전환하여 촘촘한 간격으로 중앙을 틀어막은 뒤 공격을 끊어내고 역습을 통해 역시 찬스를 만들어내기도 했지만 전방에서 득점으로 연결짓는 파괴력이 부족했으며 뎀벨레의 경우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기록했지만 득점이 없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파리가 평소와 다른 맞춤 전략을 준비했다면 뮌헨은 평소대로 자신들이 잘하는 것들을 준비해왔습니다. 공격 시에는 풀백들이 중원에 가담하는 2-4-4 구조를 기반으로 풀백 혹은 미드필더가 후방에 가담하는 3-3-4 내지는 3-1-6의 구조 등 유동적인 동선을 통해 중앙을 과부하하며 볼을 점유하면서 중원을 장악했고 알폰소가 평소보다는 조금 더 수비 밸런스에 신경을 쓰며 뎀벨레의 역습을 대비하고자 했으며 수비 시에는 역시 특유의 높은 강도의 맨투맨 전방 압박을 가하면서 뮌헨의 강한 압박에 눌려 파리는 정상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파리의 유동적인 포지셔닝에 의해 예를 들어 김민재의 마크맨은 뎀벨레가 됐다가도 자이르 에메리가 되거나 누누 멘데스가 되기도 했으나 마크맨이 바뀌어도 강한 압박을 통해 전방에서의 힘이 부족한 파리의 공격을 지속적으로 끊어냈습니다. 특히 키미히가 안정적인 경기 조율과 적재적소의 패스를 통해 중원을 장악하고 찬스를 만들기도 하며 큰 역할을 해냈지만 케인과 사네 등 전방 공격진이 다소 부진하고 전반 중반부터는 파리의 압박과 역습에 홈에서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으나 전반 38분 키미히의 코너킥과 사파노프의 펀칭 미스가 이어지며 흘러나온 볼을 김민재가 헤딩으로 득점에 성공하며 1대0 리드를 가져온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그리고 후반전 사고가 터집니다. 파리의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던 후반 56분 주심과의 언쟁으로 전반전 이미 경고를 받았던 뎀벨레가 깊은 태클로 경고를 추가하며 퇴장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기필코 경기를 뒤집어야 하는 파리는 후반 65분 이강인, 72분에는 하무스, 83분에는 아센시오를 투입하며 공격진을 추가하지만 교체 타이밍이 다소 늦는 경향이 있었고 몇 차례 위협적인 세트피스킥과 침투 패스를 선보인 이강인 외에는 세 달 만에 복귀한 하무스와 레프트윙으로 나선 아센시오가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한 가운데 루이스 엔리케는 콜로무아니와 데지레 두에 등 벤치에 남은 공격 자원들을 더 이상 투입하지 않으며 남은 시간 동안 뮌헨의 골문을 크게 위협하지 못했습니다.
뮌헨은 이선의 교체를 통해 에너지를 보충했고 키미히의 조율을 중심으로 중원에서의 볼 소유에 집중했으며 몇 차례 펼쳐진 파리의 위협적인 크로스 혹은 세트피스 역시 모두 막아냈으며 이 과정에서 김민재는 중요한 순간마다 적재적소에서 볼을 끊어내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결국 경기는 1대0 뮌헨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뮌헨은 공식 경기 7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를 가져가며 좋은 흐름을 유지합니다. 파리는 결과적으로 엔리케의 전술은 실패로 돌아갔고 현재 리그 페이즈 36개 팀 중 26위에 위치하며 24위까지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진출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